안녕하세요, 아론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어쩌면 여러분들 휴대폰 기변 뽐뿌를 잠재울 수 있는 아, 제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 상반기만 해도 새 휴대폰들이 정말 많이 나왔죠. 저 역시 언박싱이나 리뷰를 통해서 꽤 많은 휴대폰들을 만져보고 또 사용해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변을 하지 않고 예전 기기들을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우선 본격적으로 얘기를 진행하기 전에 아, 이 이야기는 제 사용 환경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휴대폰 사용 환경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긴 하지만 휴대폰을 구입하고 기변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일반 소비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아주 똑같은 프로세스를 거친다는 점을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. 뭐 저는 <laughs> 협찬에 협자도 없으니까요. 우선 제가 실사용하고 있는 기기는 총 네 대인데요. galaxy s10e, oneplus 7 pro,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, 그리고 지금 화면에는 없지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iphone 11 pro, 아, 그리고 이제 구글 픽셀 쓰리에이는 화면에는 있는데 지금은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. 이 구글 픽셀 쓰리에이 같은 경우는 뭐 영상 볼 때 가끔 사용하곤 했는데 베타롬을 한번 올렸다가 먹통이 되는 바람에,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은 구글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휴대폰을 사면 나오는 이 초기화면 구글 업데이트 확인하고 구글 아이디 확인하는 과정이 중국에서는 이게 진행이 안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브이피엔이 연결된 네트워크에 연결을 하면 되는데 그것도 요즘은 안 되고요. 유일한 방법은 한국에서 로밍한 유심으로 핫스팟으로 연결을 해서 구글 그 초기 인증을 통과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데이터 로밍 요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<laughs> 그래서 그냥 버티고 있어요. 네, 아무튼 그래서 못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예판할 때 구입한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는 아직도 쓰고 있는데 월 오천 원짜리 알뜰 유심 꼽아놓고 한국에서 문자 수신하거나 급할 때 전화 받는 용도로만 지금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, 충전해놓고 뭐 그냥 놔두는 겁니다. 네. <laughs> 사실 제가 일 년에 한국을 적어도 네 번 이상은 가는데 그때마다 삼성페이 사용할 때 요 에스 나인 플러스를 사용했었거든요. 뭐 지금은 한국에 갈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문자 받는 용도로 이렇게 전락을 하게 된 거죠. 아, 그래도 이 정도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뭐 차고 넘치는 스펙입니다. 사실 중고값도 거의 없기 때문에 팔면 오히려 손해 같고요. 현재까지는 배터리 소모가 좀 심하다는 것 외에는 영상 볼 때 노치도 없고, <laughs> 네, 스피커도 괜찮고 아직 번인도 없기 때문에 뭐 큰 불만은 없습니다. 다음은 oneplus 7 프로인데요. 요즘 보면 화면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모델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포 파인드 엑스 투 프로나 oneplus 8 pro 정도를 빼면 거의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oneplus 7 프로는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 구십 헤르츠만 지원을 하고 있는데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해상도와 고화면 주사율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면 고해상도를 선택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휴대폰으로 영상을 많이 보는 편인데 이 작은 화면에서 고해상도가 주는 어떤 또렷함이랄까요? 영상을 볼 때는 확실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, 물론 화면 주사율이 뭐 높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는 기기가 많지 않죠. 어, oneplus 8 pro 뭐 좋긴 합니다. 그런데 결정적으로 풀 스크린이 아니죠. 제가 oneplus seven pro를 고수하고 있는 또 다른 이유, 바로 이 풀 스크린 때문인데, 아, 풀 스크린 제품으로 현재 가장 가성비는 레드미 케이 삼십 울트라 뭐 정도가 있겠죠. 아, 전면 카메라 이 팝업 속도도 그렇고 카메라 스펙도 그렇고 케이 삼십 울트라가 뭐 좀 더 좋은 건 분명한 사실인데, 아, 근데 화면 해상도 문제에서 딱 걸리죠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케이 삼십 울트라보다는 원플러스가 조금 더 낫다고 보고요. 오에스도 마찬가지고, 굳이 그래서 원플러스를 중고로 팔고 케이 삼십 울트라로 갈 필요는 없는 거죠, 지금 상태로서는. 이 전면 디스플레이에 punch hole조차 없다는 거는 이 노치나 punch hole 제품을 쓰다가 비교해보면 화면 주사율만큼이나 역체감이 큽니다. 아, 뭐 보시면 아이패드 미니와 거의 맞먹는 화면 느낌을 주니까요. 아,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고해상도와 풀 스크린, 그리고 현 시점에서 가장 적절한, 어, 한 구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을 가진 휴대폰, 바로 oneplus seven pro를 팔지 않고 그냥 가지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갤럭시 에스 텐 이인데요. 아, 스냅 팔 호 탑재 미국판 새 제품으로 제가 한 사십만 원 정도에 구입한 건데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사실 지금도 이 안드로이드 휴대폰 중에서는 오 점 팔 인치대의 이 스냅 팔 호급을 넣은, 아, 그런 제품이 거의 없죠. 네, 대안이 없습니다. 아, 작고 가벼운 휴대폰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그래서 아이폰 에스이 투 말고는 추천드릴 만한 제품 자체가 없는, 아, 지금 상황인데, 그런 의미에서 에스 텐 이는 정말 <laughs> 괜찮습니다. 아, 저는 데이터 유심을 넣어서 사용하고 있고요. 요게 이제 메인으로 쓰는 iphone 11 pro를 서브하는 데는, 어, 부족함이 정말 단 일도 없습니다. 뭐 망원 카메라가 없긴 하지만 카메라 성능 자체가 요즘 나오는 휴대폰들만큼 상당히 좋은 편이고, 아, 특히 자기 전에 영상 볼 때 무조건 에스 텐 이를 사용하는데요. 가볍습니다. 네, 이게 가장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. 굳이 단점을 꼽자면은 이제 배터리 하나 있는데, 근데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서브로 사용하기 때문에 뭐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담이지만 이 휴대폰을 잡을 때 새끼손가락으로 아래 부분을 이렇게 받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, 아, 요게 건강에 상당히 안 좋답니다. 이 부분이 움푹 들어간 분들도 정말 많이 보고, 심하면 여기가 골절까지 간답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잡거든요, 옆으로. 아, 그리고 누워서 볼 때는 네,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. 그래서 아, 작고 가벼운 휴대폰이 정말 필요한 상황인데, 거기에 이제 갤럭시 에스 텐 이가 가장 부합하고 있는 거죠. 아, 물론 만일 업글을 한다면 이 갤럭시 에스 이십 정도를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는데, 아, 중국에서 이 한국 정발 모델 신제품 같은 경우에 현재 시세가 칠십팔만 원 정도거든요. 어, 근데 칠십팔만 원에 에스 이십을 지금 산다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특히 중국에서는 그 가격에 더 나은 스펙의 모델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업글 타이밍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. 어, 만일 iphone 12 시리즈 중에 가장 작은 일명 아이폰 미니가 카메라 성능만 좀 잘 나와준다면 이 갤럭시 에스 텐 이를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문제는 또 신제품이니만큼 가격이 비쌀 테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출시를 해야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현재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iphone 11 프로인데요. 이 휴대폰은 뭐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필요성이 없죠. 물론 아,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 정도로 뭐 기변할 수는 있겠지만 제 사용 환경에서는 굳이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. 무엇보다 영상 촬영용으로 이 iphone 11 프로가 현재로서는 가장 적합하고요. 아, 동영상 부분에서 특히 에이치디알이나 화면 초점 그리고 화벨, 어, 거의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. 가장 좋아요. 아쉽다면 이제 마이크가 조금 그런데 저는 또 주로 더빙을 하다 보니까 뭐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. 아, 그리고 특히 중국에서는 이 아이폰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을 전혀 못 느낍니다. 교통카드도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너무 잘 되고 또 편리하고 애플페이 되는 곳도 많이 있고요. 통화 녹음도 뭐 보험의 개념으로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지만 중국에서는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몰 클레임 걸 때도 이 쇼핑몰과 실시간으로 채팅해서 다 해결하기 때문에 딱히 통화할 일이 없고, 그래서 녹음의 필요성을 거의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중국에 계신 분들은 뭐 공감하실 텐데 통화보다는 위챗 음성 메시지나 뭐 위챗으로 통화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어차피 기록에 다 남으니까 아무튼 이런 사용 환경이 한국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뭐 결제 문제라든지 교통카드나 이 통화 녹음을 이유로 안드로이드를 고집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. 중국에서는 워낙에 위챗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이 어플 하나면 거의 모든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, 네, 이게 장점 아닌 장점이기도 한데, 아, 반면에 독점이니까 그 폐해가 언젠가는 나타나겠죠. 자, 이렇게 쭉 정리를 하고 나니까 핑계가 아니고 실제로 새 휴대폰을 업글하거나 기변하지 않은, 어, 나름의 이유가 다 있죠. 아, 제 스스로 보면 저는 작고 고성능의 스마트폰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iphone 11 프로를 불만 없이 메인으로 쓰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화면 주사율 관련해서는 아직은 말 그대로 과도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삼성의 경우 거의 일부러, 예, 일부러겠죠. 고해상도에서 고화면 주사율을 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, 아, 내년에는 빼박, 예, 큐에이치디 플러스에서 아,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할 수밖에 없는, 그래서 올해 어쩔 수 없이 업그레이드 타이밍이기 때문에 갤럭시를 구입하신 분들 외에는, 아, 뭔가 좀 후회를 많이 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요. 어, 물론 뭐 제 경험상 전자제품은 이 필요할 때 구입해서 사용하고 새 제품이 나오면 중고로 빨리 팔고 신상 사는 게 유지비 개념에서랄까, 아무튼 가장 좋습니다. 네, 오래 사용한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. 뭐 또 존버라는 것도 그렇게 현명한 건 아니고요. 왜냐면 제조사는 이 소비자가 백 퍼센트 만족하는 제품을 절대로 내놓지 않거든요. 네, 걔네들이 바보가 아니라서.
아, 더군다나 스마트폰 회사들은 더 그런 편이고요. 사실 저처럼 휴대폰을 몇 대씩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. 많으면 이제 두 대 정도일 텐데, 저도 아직은 좀 생각 중이지만 iphone 12 이 오 점 사 인치 모델을 메인으로 하고 노트 이십 울트라가 가격이 좀 떨어지는 올해 말쯤 뭐 그때 하나 사서 서브로 구성해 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. 아, 지금 사용하는 iphone 11 프로는 뭐 배터리 손 봐서 와이프 줘야죠. <laughs> 아, 뭐 항상 이런 사이클 아니겠습니까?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